안녕하세요, PandaQ입니다. 일하는 중에 우연히 들렀지만 정말 가성비 있는 한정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고물가를 씹어먹기 위해 가성비 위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갈비탕 한 그릇이 만 육천 원 이상하죠? 그것도 깍두기랑 김치만 반찬으로 먹는데요. 그래서 저는 요즘 갈비탕을 기준으로 가성비를 따져봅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찬 열 가지 이상의 만 오천 원 한정식이 있는 것을 소개합니다. 뭐 양평에 있는 전주관입니다. 저는 황태구이 정식을 먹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리뷰 하겠습니다. 저는 황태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당을 가더라도 황태 메뉴가 있으면 바로 시킵니다. 황태구이 정식이 있는 것을 보고 뭐 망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인이서 만 오천 원 한정식을 시켰는데 예전에는 만 이천 원이었나 봅니다. 와, 일 년 전이 그립습니다. <laughs> 그 한정식 하면 솥밥이 무조건 있어야 하죠. 여기도 당연히 솥밥이 나옵니다. 가격이 싸다고 가성비가 있는 것은 아니죠. 아마도 다른 데서는 이 정도 한정식이면 이만 원은 넘게 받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심 특선이 만 오천 원이 아닙니다. 다른 곳도 뭐 가격을 보면 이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늘 이 가격에 제공하는 것이어서 정말 가성비 있습니다. 반찬들의 퀄리티가 정말 건강에 좋을 것 같은 느낌이 팍 옵니다. 반찬의 양념을 된장 위주로 하는 것 같은데 잘합니다. 그리고 황태구이도 매콤하게 제대로 나옵니다. 반찬도 뭐 더 달라고 해도 친절하게 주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서리태도 나왔습니다. <laughs> 식당 규모도 상당하고 인테리어도 한정식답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로변에 식당이 있어서 주차하기도 너무 편합니다. 서울을 벗어나면 주차가 편해서 좋기는 합니다. 요즘 이 가격에 이런 밥상에 한정식이라면 너무 좋습니다. 우연히 들려서 다른 메뉴들은 먹어보진 않았지만 제가 가본 한정식 중에 반찬의 퀄리티 정말 좋았던 곳입니다. 한정식을 드시고 싶다면 특히 양평에서 강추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PandaQ였습니다. 감사합니다.